안녕하세요. 여행생각 먹방이입니다. 오늘은 오픈 이래로 오랜 전통을 지켜오고 있는 전원 레스토랑이 있다고 해서 찾아가 봤는데요. 동화 속 분위기에서 식사부터 차 한 잔까지 여유롭게 즐길 수 있는 이곳은 바로 알트입니다. 야외에 한해선 애견 동반이 가능하다고 하니 반려동물이 뛰어놀기에도 좋고 야외 테이블에서 여유로운 커피 타임을 가져도 좋겠더라고요. 이렇게 넓은 주차장이 있어서 편하게 식사하실 수 있는 건 물론이고요. 그럼 저랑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? 내부는 앤티크한 가구와 소품으로 꾸며진 실내가 돋보였는데요. 주문한 음식을 기다리면서 구경하는 재미가 쏠쏠했습니다. 제가 오늘 처음 주문한 건 바로 이 피자 돈가스와 해물볶음밥입니다. 피자 돈가스는 바삭한 튀김옷 입은 돈가스와 치즈 토핑의 조화가 아주 끝내줬고요. 흑미밥으로 잘 볶아낸 해물볶음밥도 입맛 돋우기에 충분했습니다. 정원 view를 바라보며 먹는 세 번째 요리는 바로 해물 파스타! 해물 파스타는 오일 파스타인데요. 오일 파스타 잘하는 집 찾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잖아요. 알트는 면수의 간과 해산물의 조화가 그대로 느껴져서 오일리한 해물 파스타의 맛을 잘 살려줬습니다. 그리고 이곳의 시그니처 파스타, 바로 단호박 크림 파스타인데요. 단호박 특유의 맛과 부드러운 크림의 조화가 예술이더라고요. 일반 생선가스와 돈가스도 있었는데요. 온 가족이 다 같이 나들이 와도 걱정할 필요 없이 남녀노소 즐길 수 있는 메뉴들이 가득한 알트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리고 드디어 나오는 저의 최애, 알트 함박스테이크인데요. 비주얼 백 점에 함박스테이크 속 고기 본연의 맛이 느껴지는 부분은 만점이요! 사실 이 고기 작업부터 모든 소스까지 수작업을 직접 하신다고 하니 맛이 보장될 수밖에 없겠더라고요. 알트는 전통차까지도 판매하고 있었는데 솔잎차의 향긋한 향만 맡아도 온몸이 릴렉스되는 이 기분? 그 밖에도 석류차, 자몽차와 같은 수제청을 이용한 차들도 그 맛이 일품이었고요. 이 전통차 또한 손수 수제로 담그시기 때문에 시중에서 만나볼 수 있는 차들과는 또 다른 깊은 맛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. 대전 근교에 위치해 있어 데이트 장소나 드라이브 코스로도 제격인 알트. 이렇게 산책로도 있어 조용히 힐링하기 좋은 곳이더라고요.
또 넉넉한 인심과 푸짐한 양으로 감동 한번. 식전 스프부터 빵, 다 먹고 난 뒤엔 녹차, 커피, 사이다, 주스 중 마무리 음료까지도 골라 먹을 수 있기 때문에 풍족한 식사가 가능했는데요. 이번 주말엔 힐링 가득한 알트에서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행복한 시간 보내시는 건 어떨까요? 더 많은 맛집 정보를 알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